기존에 뭐 어떤 수행처라든가 그런 데서의 어떤 특징은 뭐냐면 일단 마음을 안정시키는 게 목표고, 그죠? 산란한 마음을 이제 안정시키는 게 목표고, 그 다음에 뭐 역경계가 있으면 좋은 경계로 이렇게 치환한다 해야 되나요?
음.
그걸 한 바퀴 돌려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뭐 쉬운 얘기로 뭐 그것도 사고의 어떤 생각을 이렇게 달리 이렇게 해석하는, 해석을 달리하는 거 있죠. 뭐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 뭐 이거를 아 이제 안 좋은 일이 일어나니까 이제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린다거나 뭐, 어, 어떤 우리가 세속적으로도 많이 하죠. 뭐 그 부정적인 경계가 일어나면 아, 그 이, 이만한, 이만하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 사실은 그런 버전의 그 변용인 거예요.
네.
우리가 보통 수행하는 그런 방식을 보면 힘들고 뭐 안 좋으면은 뭐 그것을 이제 마음이 안 좋은 상태니까 좋은 쪽으로 안정시키는 쪽으로 뭐, 어, 분위기를 잡는다든가 마음을 먹는다든가 이런, 다 이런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식의 변주들이죠. 그건 우린 이미 세속에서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 아 이제 이만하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지.
음, 음. 네.
긍정적으로 딱 그걸 해석해 버리는 거예요. 그것의 변주예요. 다 사실은 하는 어떤 수행들이. 그러니까 힘들면 안정시키고. 근데 그거는 어, 그림자 놀이 하는 거죠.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뭐 로맨틱 코미디 보다가 나이트메어 보다가 뭐 이런 식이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좀 로맨틱 코미디 보니까 좀 심심하니까 그 이게 유령 나오는 거 보다가 또 그거 너무 무서우니까 다시 우-, 유쾌한 거 보다가 이런 거의 변주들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뭐 파도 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수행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냐 이거예요. 단지 약간의 그 색깔이 다를 뿐이죠. 가만히 앉아서 마음을 안정시키거나 뭐 아니면은 어떤 거에 대해서 합리화를 하고 있거나, 응? 뭐 이런 식인 거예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본성을, 본성을 깨닫는 공부하고는 상관없는 거죠. 단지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공부고, 우리가 본성을 깨닫는 공부라는 이름을 걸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냐. 그래서 이 공부는 그런 식의 이게 그게 뭐 일종의 마음의 포지션을 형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 사람이랑 관계가 안 좋았어. 근데 기분이 나빠. 나쁜 건 현실인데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이 공부하는, 내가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이걸 음, 마음을 안정시키고 잘 봐야지. 가식이 들어가는 거예요.
조작이 가식이죠. 그러니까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좋은 사람이긴 한데 왠지 속을 모르겠어. 이렇게 되는 거야, 사람이. 우리는 이게 천진한 공부라 하거든요. 천진하다. 그러니까 자연스럽다 이거예요. 본성은 자연스러운 거지 어, 좋은 게 아니에요. 본성이란 거는 자연스럽고 천진한 거지 좋거나 안, 뭐 편안하거나 이게 아니에요. 그 편안함을 유지하는 거 아니면 좋은 거는 일시적인 거거든요. 그거는 이, 그게 뭐냐면 어, 자연스러운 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어떨 때의 반응일 뿐이지 이 마음에서의 하나의 물결의 모양일 뿐이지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게 본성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물, 이거 물결은 항상 끊임없이 좋고 나쁘게 해석되는 물결들이 일어나죠. 그것도 뭐 해석에 따라 다르겠지만, 근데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그냥 자연스러움을 깨닫고 그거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이렇게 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부가 안 되고 진전이 없는 거는 계속 어떤 스킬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게 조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안 좋은 거를 좋은 쪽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그거는 이제 공부라고 할 수가 없고 우리 천진함에 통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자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을 익히고 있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공부라고 할 수가 없죠. 마음, 우리가 본성을 깨닫는 공부라고 할 수가 없죠. 근데 지금 뭐 아까 체험하고 뭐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뭐 분별심이 막 일어났다 하니까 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시간 한 일 년 보냈다. 뭐 그러니까 밀월, 그러니까 체험의 여운이 한 일 년 정도 이어진 거고, 근데 이제부터 진짜 공부가 시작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이때에 만약에 분별심이 이, 이 예전처럼 싹 일어났는데 이전과 다, 채, 제대로 체험했다면 이전과 다른 거는 그래도 뭘 가르치는지는 와닿는 거. 근데 분별심은 여전히 치성해. 이 상태가 공부의 시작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자리는 뭔지 와닿는데 아, 아직 그 여운이 남아있어서 생각이 막 일어나지도 않고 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제대로 된 공부를 시작하지 않고 아, 이게 공부인가 보다 생각해요. 근데 이 시기를 보내고 만약에 잘못된, 음, 어, 어떤 접근을 하거나 아니면 잘못된 가르침을 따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일이 없고 생각이 없는 상태를 잃어버렸다고 생각해서 계속 찾아다녀요. 그리고 또 다른 체험을 기다리고 또 다른 체험을 기다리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떤 체험이 왔다 그러면 반드시 눈 밝은 사람을 찾아가서 그때 뭘 우리가 봐야 되는지를 짚고 넘어가야 된다. 그 생각이 끊어진 상태를 십중팔구 다 집착을 하거든요. 왜냐면 좋으니까. 왜냐면 왜 조-, 그걸 집착하냐면 우린 좋은 거를 쫓아다니는 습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 좋은 거를 잡는 게 이 공부인 줄을 착각을 하는데 진정한 체험은 뭐냐면 좋고 나쁜 것 이전에 그 본래 자리가 드러났느냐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좋은 것도 드러나고 좋지 않은 것도 드러나는데 그게 드러나느냐가 핵심인 거지, 어떤 생각이 끊어진 상태, 그거는 하나의 이 자기 변화에서 이제 변-, 저 변화에서 따라온 부산물일 뿐인 거예요. 부산물은 언젠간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때부터의 공부는 뭐냐면 자기가 마음으로 막 돌리고 있는 거를 멈춰야 돼요. 그럼 또 부자연스러운 쪽으로 자꾸 돌아가고 있는 것들을 멈추고 있는 그대로 적나라하게 마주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어떤 감정이나 어떤, 어, 어떤 자-, 모습들이나 이게 그냥 액면 그대로 이거라는 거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돌리는 게 아니라. 물론 돌리는 것도 이거죠. 근데 자꾸 마음이 돌리다 보면 통찰이 안 돼요. 마음이 이게 어리, 복잡해지는 상태거든요. 돌리는다는 건 손이 손대고 있다라는 거고, 조작하고 있으면 조작하면 눈을 가려요. 법을 보는 눈을 가리거든요. 왜 조작하는 것도 이거고 조작하지 않는 것도 이건데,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에 가장 중요한 건 안목을 얻는 게 이 공부예요. 법을 보는 눈을 열어야 되는데, 근데 자꾸 마음을 쓰다 보면 자꾸 물도 이게 더러워지잖아요. 자꾸 움직이면. 근데 가만히 있으면 이게 투명해지죠. 눈이 열릴 조건을 마련해 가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이제 그때의 과정은 조작을 멈추는 쪽으로, 의도나 추구를 멈추는 쪽으로, 왜냐면 그거는 다 잘못된 습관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쉬어져야 되죠. 쉰다는 게 뭐 몸을 움직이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마음 쓰는 거를 쉬는 거예요. 마음 쓰는 거를 쉬게 되면 있는 그대로 보게 되고, 있는 그대로 보게 되면 아, 그 내가 버리려고 했던 것도 이거구나라는 깨달음이 일어나고, 그, 그 어떤 공부를 하셔야 된다.